전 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전쟁과 불안으로 무너져가는 폴란드, 그곳에서 한 여교수가 내린 충격적 결심. 한국으로 떠나는 것만이 살 길이다. 유럽 여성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한 한국행 열풍의 실체. 그들이 꿈꾸는 서울에서의 삶은 환상일까, 현실일까? 폴란드 여교수 에바의 서울 체험기를 통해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매력을 파헤친다. 오늘도 창밖은 어둡다. 아침인지 저녁인지 구분하기 힘든 바르샤바의 겨울. 이제는 시계를 보는 것도 의미가 없어진 듯하다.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는 연구실에서 나는 학생들의 과제물을 읽으며 손가락을 호호 불고 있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코발스카 교수님 아직도 계셨군요. 문을 열고 들어온 학과장의 얼굴은 좋지 않았다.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예산 삭감, 비정규직 정리해고, 그 리스트에 내 이름이 있다는 것을. 다음 학기는 어떻게 될지. 미안하네요, 에바. 그는 내 어깨를 툭 치고 나갔다. 이십 년. 바르샤바 대학에서 문학을 가르치며 보낸 내 인생의 반이 이렇게 끝난다. 밖으로 나오자 눈이 내리고 있었다. 캠퍼스는 정전으로 반은 어둠에 잠겨 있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모든 것이 변했다. 에너지 위기, 인플레이션, 그리고 난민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스마트폰을 확인했다. 여전히 남편 토마시의 연락은 없었다. 그는 의사였다. 전쟁 발발 후 국경 지역에서 의료봉사를 하겠다며 떠났고 두 달 전부터 연락이 끊겼다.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이요. 커피숍에서 주문하며 지갑을 열자 마지막 지폐가 보였다. 커피 한 잔의 가격이 두 달 전보다 세 배는 오른 것 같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다. 교수님? 코발스카 교수님 맞으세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예전 제자였던 마그다였다. 어머, 마그다. 얼마만이니? 교수님 정말 반가워요. 저 다음 주에 한국으로 떠나요. 한국? 유학인가? 마그다의 눈이 반짝였다. 아니요, 이주예요. 여기서의 삶은 너무 불확실해졌어요. 친구들 중에 벌써 다섯 명이 서울로 갔어요. 모두 새 삶을 찾아서요. 나는 어이가 없었다. 하필 한국? 그곳이 무슨 낙원이라도 된다고. 마그다는 웃으며 대답했다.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나라가 실제로 존재한다면요? 안전하고 깨끗하고 내일을 계획할 수 있는 곳이라면? 우리는 잠시 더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그녀의 말을 반쯤은 들으며 반쯤은 의심했다. 헤어진 후에도 그녀의 말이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 집에 도착하자 또 정전이었다. 촛불을 켜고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창밖으로 보이는 바르샤바의 밤하늘은 어둡기만 했다. 한국. 입속으로 중얼거리며 나는 그 단어가 주는 낯선 울림을 느꼈다. 하필 한국이라니. 그런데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 어둠 속에서 나는 문득 깨달았다. 나의 질문은 시작되었다. 오늘은 대학에서의 마지막 날이었다. 내 손으로 직접 책들을 상자에 담았다. 이십 년의 시간이 이렇게 끝나다니. 창문으로 보이는 강의실은 이제 남의 것이 되어버렸다. 방세라도 아껴야지. 어머니가 남긴 바르샤바 외곽 아파트로 돌아왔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한기가 몸을 감쌌다. 난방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러시아 가스 공급이 불안정해진 이후로 늘 이렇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냉장고를 열었다. 텅 비어있다. 월급이 끊긴 지금 장보는 일조차 부담스럽다. 이게 내 인생의 끝인 걸까? 남편도 없고 직장도 없고. 슈퍼마켓으로 가는 길 게시판에 붙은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다. 한국어 회화 스터디 모집. 마그다의 말이 떠올랐다. 한국으로 떠나는 여성들. 전화번호를 찍었다. 순전히 학자로서의 호기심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이틀 후 용기를 내어 연락했고 다음날 스터디에 참석했다. 카페에 들어서자 젊은 여성이 손을 흔들었다. 안녕하세요, 에바 선생님. 소피아예요. 전화 주셔서 감사해요. 테이블에는 이미 두 명의 젊은 여성이 앉아 있었다. 모두 삼십 대 초중반으로 보였다. 저는 리더가 아니고 그냥 먼저 시작한 사람이에요. 한국에서 일 년 살다 왔어요. 이제 다시 취업 준비 중이죠. 한국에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영어 교사였어요. 이번엔 한국 아이티 기업에 지원하려고요. 스터디는 생각보다 즐거웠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바입니다. 한국어로 말하는 내 목소리가 어색했지만 묘하게 기분이 좋았다. 모임이 끝나갈 무렵 소피아가 물었다. 선생님은 왜 한국어를 배우고 싶으신가요? 말문이 막혔다. 정말 이유가 뭐지? 학문적 호기심? 아니면 그냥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서요. 소피아는 미소 지었다. 저는 안전한 곳에서 살고 싶어서예요. 한국은 밤길이 두렵지 않고 의료 시스템도 믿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내일을 예측할 수 있는 나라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녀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내일을 예측할 수 있는 나라. 전쟁 이후의 폴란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어두운 아파트에 돌아와 침대에 누웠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과연 한국에서의 삶이 정말 그럴까? 그게 현실일까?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희망이라는 작은 불씨가 내 마음 한켠에서 피어나기 시작했다. 오늘 아침은 또 정전으로 시작됐다.
알람도 울리지 않았고 전기레인지도 작동하지 않았다. 찬물로 세수하고 차가운 우유와 빵으로 아침을 때웠다. 이게 내 삶의 일상이 되어버렸다. 며칠 전 소식통을 통해 들었다. 남편 토마시가 있던 의료봉사단 근처에서 폭격이 있었다고. 생존자 명단에 그의 이름은 없었다. 하지만 사망자 명단에도 없었다. 그저 실종이라는 단어만이 남편을 대신했다. 살아있을 거야. 토마시는 꼭 살아있을 거야. 자기 암시처럼 되뇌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이미 비극을 예감하고 있었다. 슈퍼마켓에 가니 식료품 배급제가 시작되었다. 기름, 설탕, 밀가루. 한 사람당 살 수 있는 양이 제한되어 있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모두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코발스카 교수님? 돌아보니 예전 학생 아냐였다. 스마트폰을 보며 미소 짓고 있었다. 아냐, 오랜만이구나. 어떻게 지내? 저 지금 한국에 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유학 중이에요. 화상통화 중이었다. 배경으로 보이는 공간이 아냐의 자취방인 듯 했다. 작지만 깨끗하고 밝은 방이었다. 어떻게 지내? 한국 생활은 어때? 교수님 정말 좋아요. 여기는 안전해요. 밤에도 혼자 돌아다닐 수 있고 정전도 없고. 아냐는 카메라를 돌려 창밖을 보여주었다. 불이 환하게 켜진 서울의 밤거리. 사람들이 여유롭게 걸어다니고 있었다. 지금 몇 시니? 밤 열 시요. 지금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나오는 중이에요. 믿기지 않았다. 바르샤바에서는 이미 대부분의 여성들이 해가 지면 외출을 자제했다. 특히 전쟁 이후로 치안이 불안해졌으니까. 거기서 정말 미래를 계획할 수 있어? 아냐의 얼굴이 진지해졌다. 여기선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내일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불확실한 게 훨씬 적어요. 통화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 하늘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어둠 속에서 발걸음을 재촉했다. 집 앞에 도착하자 또 정전이었다. 촛불을 켜고 침대에 앉았다. 아냐와의 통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그동안 나는 한국을 그저 환상의 나라로 치부했다. 드라마 속 허구일 뿐이라고. 하지만 내 제자의 말과 표정은 너무나 진실되어 보였다. 내 삶은 이대로 괜찮은 걸까? 창밖으로 보이는 어두운 바르샤바의 밤하늘을 바라봤다. 남편이 돌아오지 않는 집, 일자리를 잃은 나, 그리고 매일 악화되는 현실. 한국에 대한 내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어쩌면 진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냐와의 통화 이후 잠을 이루지 못했다. 새벽까지 인터넷을 뒤지며 폴란드 여성 한국 이주를 검색했다. 놀랍게도 수많은 기사와 블로그가 나왔다. 내가 몰랐던 혹은 알고 싶지 않았던 현실이었다. 대학 시절 기자로 일한 경험이 있었다. 그때의 연주를 살려 한국에 정착한 폴란드 여성들에게 이메일을 보냈다. 다섯 명에게 간단한 인터뷰를 요청했다. 학문적 호기심일 뿐이야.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했다. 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는 것을. 놀랍게도 다음날 세 명이 답장을 보내왔다. 이틀 후에는 모두 응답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천차만별이었다. 마르타 삼십이 세 사 년 전 한국인 남편을 만나 결혼했어요. 처음엔 언어 장벽이 힘들었지만 지금은 온라인으로 폴란드어를 가르치며 안정된 삶을 살고 있어요. 카시아 이십구 세 저는 외로움에 많이 시달렸어요. 문화 충격도 심했고요. 하지만 내일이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요. 폴란드에선 그런 확신이 없었죠. 율리아 삼십오 세 처음 만난 한국인이 결혼 사기꾼이었어요. 모든 돈을 잃고 귀국했다가 다시 용기를 내 한국으로 왔죠. 지금은 바리스타로 일하며 새 삶을 살고 있어요. 그들의 이야기 중 율리아의 한 문장이 특히 마음에 와닿았다. 이건 도망이 아니라 선택이에요. 우리는 다시 시작할 기회를 원하는 것뿐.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멀리서 폭발음이 들렸다. 또 전력시설이 공격받은 모양이다. 곧 정전이 올 것이다. 컴퓨터를 끄기 전 한 여성이 보낸 마지막 메일을 읽었다. 코발스카 교수님, 제가 왜 한국을 선택했는지 아세요? 여기선 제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요. 폴란드에선 그저 운명에 맡길 수밖에 없었죠. 정전이 되었다. 어둠 속에서 촛불을 켜고 그들의 말을 되새겼다. 지금까지 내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생각은 무엇이었나? 환상? 현실 도피? 아니면 신데렐라 신화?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달랐다. 물론 성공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었고 모든 게 장밋빛도 아니었다. 그러나 그들에겐 선택과 가능성이 있었다. 진실은 무엇일까? 폴란드의 어둠 속에서 내 확신은 서서히 무너져갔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새로운 질문이 피어났다. 나도 갈 수 있을까? 오래된 주소록을 뒤적이다 정민 교수의 이메일을 찾았다. 삼 년 전 바르샤바 대학에서 교환 교수로 왔던 한국인이다. 그때는 그저 동료 교수였을 뿐 특별한 친분은 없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내게 소중한 연결고리가 되었다. 정민 교수님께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메일을 보내고 하루가 지났을 때 답장이 왔다. 코발스카 교수님, 물론 기억합니다.
당신의 카프카 수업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 관심이 있으시다니 기쁩니다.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그렇게 우리의 이메일 교환이 시작되었다. 정민은 친절하게도 한국의 대학에서 가르치며 실제로 보고 있는 현상들을 알려주었다. 최근 몇 년간 동유럽에서 오는 여성들이 늘고 있어요. 특히 우크라이나, 폴란드, 체코에서요. 대부분은 처음엔 관광이나 어학연수로 와서 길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민은 솔직했다. 한국 농촌의 미혼 남성들, 국제결혼 중개업체의 실태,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까지. 좋은 면도 나쁜 면도 모두 알려주었다. 가끔 언론에서는 신부 수입이라는 자극적인 표현을 써요. 하지만 실제로 만나본 여성들은 주체적인 결정을 내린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단순히 도망친 게 아니라 선택한 거죠. 한국 뉴스 기사들을 번역해 보내주기도 했다. 나는 밤새 그것들을 읽었다. 하루는 정민이 화상통화를 제안했다. 서울의 아침, 바르샤바의 늦은 밤이었다. 교수님, 솔직히 말해주세요. 정말 한국에 오실 생각인가요? 질문에 나는 망설였다. 하지만 정민은 기다려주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가능성을 알고 싶어요. 그녀는 미소 지었다. 에바 교수님, 그들은 신데렐라를 찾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존재할 수 있는 삶을 찾는 거예요. 그 말이 내 가슴을 울렸다. 지금 폴란드에서 나는 존재하고 있을까? 직업도 없고 남편도 실종되고 미래도 불확실한 이 상황에서? 통화를 마치고 컴퓨터 앞에 한참을 앉아 있었다. 내가 지금까지 고민해온 것은 단순히 한국이 좋은가 나쁜가의 문제가 아니었다. 이건 내 삶을 어떻게 다시 세울 것인가의 문제였다. 새벽녘 결심했다. 직접 봐야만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여행사 웹사이트에 접속해 한국행 비행기 표를 검색했다. 서울까지 편도 일장 예약하겠습니다. 마우스를 클릭하는 순간 내 심장이 뛰었다. 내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려 하고 있었다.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이미 모든 것이 달랐다. 깨끗한 공기, 정돈된 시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표정. 불안과 초조함 대신 일상의 여유가 느껴졌다. 코발스카 씨, 이쪽이에요. 정민이 공항 출구에서 손을 흔들고 있었다. 그녀의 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신기했다. 어둠 속에서도 불빛이 가득한 도시. 바르샤바의 정전된 거리와는 너무나 대조적이었다. 저기 한강이에요. 서울의 자랑이죠. 다리 위에서 보이는 한강의 야경은 마치 꿈속 같았다. 정말 이런 곳이 존재하는 걸까? 정민의 아파트는 작지만 따뜻했다. 특히 욕실의 온수가 끊임없이 나오는 것에 놀랐다. 얼마 만에 제대로 된 샤워를 하는지. 물을 틀어놓고 한참을 울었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했다. 정민의 도움으로 서울에 정착한 폴란드 여성 열다섯 명을 만날 수 있었다. 율리아 삼십팔 세는 남편이 키이우 근처에서 실종된 후 혼자 딸을 키우다 한국으로 왔다. 지금은 러시아어 튜터로 일하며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다. 처음엔 힘들었어요. 언어, 음식, 모든 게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딸이 마음 놓고 학교에 다닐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딘 삼십이 세는 아이티 전문가로 재취업에 성공한 케이스였다. 한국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폴란드에선 내 미래가 전쟁에 달려 있었어요. 여기선 내 능력에 달려 있죠. 모든 이야기가 성공적이진 않았다. 카타리나 이십칠 세는 결혼 중개업체를 통해 만난 남자에게 사기를 당한 후 귀국을 준비 중이었다. 미화할 필요 없어요. 여기도 문제가 있습니다. 경계심은 필요해요. 일주일간의 인터뷰와 관찰을 통해 내가 본 한국은 천국도 지옥도 아닌 그저 다른 가능성의 땅이었다. 폴란드의 위기에서 벗어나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곳. 마지막 날 서울 남산에 올랐다. 도시 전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정민이 물었다. 그들은 단순히 탈출한 게 아니었어요. 새 삶을 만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해가 지고 서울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그 순간 알았다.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하나의 가능성, 하나의 미래라는 것을. 폴란드 카페가 있다고요? 정민의 말에 놀랐다. 서울 한복판에 폴란드 카페라니. 이태원이라는 곳에 위치한 그 카페는 작지만 정겨웠다. 문을 열자마자 익숙한 향기가 코끝을 스쳤다. 어머니가 만들던 바베카베부커 케이크 냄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카운터에 서 있던 여성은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 나를 반겼다. 마리아, 오 년 전 한국인 남편을 만나 이주한 크라쿠프 출신 여성이었다. 그녀와 남편이 함께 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다. 여기서 우리 고향의 맛을 지키고 싶었어요. 테이블에 앉아 마리아가 내온 차와 케이크를 먹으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한국에서의 첫 이 년은 힘들었다고 했다. 언어 장벽, 문화 차이, 그리고 외로움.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건 단순한 생존의 문제였으니까요. 놀랍게도 이 작은 카페는 서울에 흩어져 사는 폴란드인들의 비공식 모임 장소가 되었다고 했다. 매주 토요일이면 그들이 모여 고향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삶을 응원한다고. 여기서도 우리는 폴란드인입니다. 다만 무너진 곳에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웠을 뿐이죠. 그 말에 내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나도 모르게 공감하고 있었다. 지난 몇 년간 바르샤바에서 나는 그저 생존하고 있었다. 삶을 살아간다는 느낌은 잊은 지 오래였다. 카페를 나와 정민의 차를 타고 마지막 인터뷰 장소로 향했다.
강남의 한 작은 꽃집. 주인은 엘레나 사십일 세, 키예프 출신으로 폴란드에서 십 년을 살다 한국으로 이주한 여성이었다. 꽃은 어디서나 같아요. 하지만 그걸 키울 수 있는 환경은 다르죠. 엘레나는 꽃을 다듬으며 말했다. 나는 내 나라를 포기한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떠난 거예요. 그 말이 내 가슴을 강하게 울렸다. 맞다. 이건 배신이 아니다. 이건 생존이다. 아니, 생존을 넘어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여정이다. 정민의 아파트로 돌아와 짐을 챙기면서 처음으로 진짜 살아있는 기분이 들었다. 내일 폴란드로 돌아가지만 내 마음은 이미 변해버렸다. 여행용 가방을 닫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밝았다. 그리고 내 미래도 처음으로 밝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바르샤바에 돌아온 지 일주일째. 창밖엔 여전히 눈이 내리고 간헐적인 정전도 계속되었다. 하지만 내 안에 무언가는 달라져 있었다. 서울에서 가져온 작은 도자기 찻잔에 차를 따르며 컴퓨터 앞에 앉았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정리해야 했다. 대학 교수직은 잃었지만 기자로서의 경험은 여전히 내게 남아있었다. 한국에서 만난 여성들의 이야기, 그들의 삶, 그들의 선택. 모든 것을 르포에세이로 풀어내기 시작했다. 국경을 넘는 희망, 폴란드 여성들의 한국행. 제목을 타이핑하는 순간 내 손가락이 떨렸다. 이건 단순한 기사가 아니었다. 어쩌면 내 인생의 전환점을 기록하는 일이었다. 과거 기사를 실었던 주간지 폴리티카의 편집장에게 원고를 보냈다. 그는 즉시 응답했다. 에바, 최고야. 다음 호에 게재하겠어. 기사가 나가자 반응은 양극화되었다. 일부는 내가 현실을 너무 미화했다고 비난했다. 코발스카는 현실 도피를 미화하고 있다. 진정한 애국자라면 자국의 재건에 힘써야 할 때다. 반면 수많은 여성들이 내게 이메일을 보내왔다. 당신의 글을 읽고 울었어요. 나도 고민 중이었거든요. 어떻게 한국어를 배웠나요? 저도 시작하고 싶어요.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결정했어요. 논란이 커지자 라디오 인터뷰 요청이 왔다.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이건 단순한 내 이야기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건 선택의 자유에 관한 것이었다. 코발스카 교수님, 이주를 장려하시는 건가요? 진행자의 첫 질문은 날카로웠다. 아니요. 저는 선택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폴란드를 떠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 모두는 자신의 삶을 위한 선택을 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은 한국으로 이주하실 건가요? 질문에 잠시 침묵했다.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이미 알고 있었다. 저는 제 선택을 고민 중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선택이 두려움에서 비롯된 도피가 아닌 희망에서 비롯된 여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다음 날 서울에서 만난 정민으로부터 이메일이 왔다. 에바, 당신의 기사가 한국어로 번역되어 여기서도 화제예요. 한국문화센터에서 바르샤바에서 강연을 요청하고 싶대요. 문화적 다리 역할을 해달라는 거죠. 그 제안은 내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한국으로의 완전한 이주가 아니더라도 두 문화 사이의 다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오후에는 남편 토마시의 소식이 있었다. 그는 살아있었다. 부상으로 의식불명 상태였다가 회복 중이라고 했다. 곧 바르샤바로 돌아올 예정이었다. 눈물이 흘렀다. 기쁨의 눈물이자 복잡한 감정의 눈물이었다. 그날 밤 서울에서 선물 받은 찻잔에 다시 차를 따르며 컴퓨터 앞에 앉았다. 에세이의 마지막 문장을 쓰기 위해서였다. 이건 희망이 국경을 넘는 이야기다. 그리고 나는 그 경계선 위에서 다시 살아가고 있다. 문장을 완성하고 창밖을 바라봤다. 바르샤바의 밤하늘이 유난히 맑았다. 별들이 빛나고 있었다. 그 순간 알았다. 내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남편이 돌아오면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눠야 할 것이다. 어쩌면 함께 한국으로 갈 수도 있고 어쩌면 여기 폴란드에 남아 재건을 도울 수도 있다. 중요한 건 이제 그 선택이 두려움이 아닌 희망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다. 서울의 밝은 불빛과 바르샤바의 고요한 밤하늘이 교차했다. 나는 이제 두 세계 사이에 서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두려운 일이 아니라 가슴 벅찬 시작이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